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약속대로 주시는 하나님, 약속대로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수문 앞 광장의 팔 장의 말씀을 보면은 수문 앞 광장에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뭐 여러분 모이라고 해서 모인 게 아니라요. 자발적으로 뭔가 다른 목적이 있어서 모인 게 아니라 오직 한 가지 목적으로 모였습니다. 뭐냐면 말씀을 사모해서 모였습니다. 사모하는 말씀을 듣게 되니까요. 그 말씀이 귀에 들리니까 그들에게 변화가 일어나는데 금식을 합니다. 아, 참 사람이 곡기를 끊는다는 건 어떤 의미겠습니까? 내가 내 스스로 밥을 먹지 않는 것, 물을 마시지 않는 것, 금식하는 것, 이것은 내 인생을 이제 하나님의 처분에 맡기겠다는 그런 결단 아니겠습니까? 내가 내 인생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신다는 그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에 금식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 말씀이 은혜가 될 때 자연적으로 또 한 가지 나타나는 행동이 있는데 금식과 함께 나타나는 게 회개입니다. 여러분 항상 금식이 따라오게 되면 회개하게 되고요. 회개하게 되면 또 금식하게 됩니다. 회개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지 이 절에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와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여러분 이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무엇이었습니까? 이방 사람들과 혼인 관계를 맺은 것이었습니다. 그들을 가까이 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들과 절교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냐? 그동안 그들을 가까이 함으로 해서 얻은 이익이 있었던 거죠. 이 이방 사람들을 가까이 하며 하면서 뭐 금전적인 이익도 얻었을 것이고 또 여러 가지 이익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들을 가까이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을 멀리 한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그들을 통하여 얻었던 이익을 기꺼이 포기하겠다는 겁니다. 이익을 포기하고서라도 세상을 향하여 등지겠다는 결단을 하나님 앞에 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 있죠. 또 한 가지는 보니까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한다. 자복은 뭐냐면 자백하고 복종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죄를 자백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겠다. 무슨 뜻이냐면 이제 하나님께 항복하겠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로 항복하고 돌아서는 거예요. 세상을 등지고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이제는 내 인생을 내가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을, 내 인생의 주인 되어주시기를 바란다는 그런 결단.
회개를 통하여 다시 거룩하신 하나님께로 나아가고자 애쓰는 백성들의 몸부림이 회개를 통하여 나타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레위 사람들 몇 명이요, 이때 그 주신 은혜를 견디지 못하고 단 위로 뛰어 올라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는 그때에 하나님께 나오는 레위 사람들이 있죠. 그, 그들이 정말 큰 소리로 외치면서 기도하기 시작하는데요. 기도의 내용들을 보면 하나님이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일들입니다. 육 절까지, 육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빠지지 않고 반복되는 단어가 있거든요. 그들이 기도한 내용을 보면 거기서 단어가 있는데 거기 그게 뭐냐면 주께서입니다. 주께서 하셨다는 거죠. 주께서, 주께서. 누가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내셨습니까? 누가 가나안 땅을 약속으로 주셨습니까? 누가 홍해를 가르셨습니까? 누가 사막에 강을 내고 광야에 길을 내셨습니까? 누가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고 보호하셨습니까? 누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관계를 맺으며 살 수 있도록 생명의 말씀인 율법을 주셨습니까? 누가 광야에서 백성들을 먹이실 만나를 내리셨습니까? 누가 사십 년 동안 옷이 헤어지지 않고 광야에서 발이 부르트지 않게 하셨습니까? 누가 그들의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셨습니까? 누가 가나안 땅의 견고한 성을 무너뜨리고 기름진 땅을 차지하게 하셨습니까? 누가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과 판 우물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허다한 과목을 차지하게 하시고 배불리 먹고 살찌게 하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 오랜 기간 이 질문에 대해서 오답을 적어내고 있었던 거예요. 말씀에서 멀리 떠났고 과거를 기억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내 마음대로 주변 민족들과 섞여 살았고 동족의 피를 빨아먹었고 뇌물을 주고받으면서 약자를 착취하면서도요. 그러면서도 내가 내 삶을 아름답게 할 수 있다고 믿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으면서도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이 질문들에 대해서 항상 오답을 내고 있었던 겁니다. 내가 했다고, 내가 이뤘다고, 내 삶을 내가 살아왔다고 그렇게 얘기했던 것이죠. 그랬던 그들이요, 말씀을 듣고 회개하자 비로소 이 질문에 대한 올바른 답을 내고 있는 겁니다. 누가 하셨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그들이 주께서 하셨다고 큰 소리로 외치며 고백하고 있는 모습이 회개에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주께서 이 모든 일을 하셨다라는 것.
여러분, 그런데 가만히 보면 우리도 똑같지 않습니까? 말씀에 은혜 받기 전에는 다 내가 살아온 것 같았잖아요. 내가 내 인생을 개척해오고 내가 이룬 것 같았다. 하나님은 그때는요, 하나님을 믿고 있어도 어떻게 믿었습니까? 그저 하나님은 우리 마음대로 우리 뜻대로 움직여 주시는 부적 같은 존재로 여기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깨우시니까 우리가 비로소 보게 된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내가 함부로 할 수 없는 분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내 뜻대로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한 게 아니라 내가 하지 않은 일까지도 내 삶 속에서 이루어주시는 하나님. 감히 하나님은 그런 위대하신 분이셨기 때문에요, 가까이 할 수 없는 빛 가운데 거하셨고, 감히 그분 앞에 서 있는 것조차 감당할 수 없어서 엎드릴 수밖에 없는 위대하신 하나님이셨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면요, 더 놀라운 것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나 같은 연약한 자를 위해서, 나 같은 벌레 같은 존재를 위해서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서 나를 위하여 나의 모든 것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살아오셨다는 것을, 살아오게 하셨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내가 살아왔던 모든 순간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는 분이 하나님이셨다. 내가 위험했던 그 길 가운데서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보호하셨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면, 오늘 하나님 앞에 단에 뛰어 올라와서 하나님을 찬양하자고 얘기하면서 과거에 있었던 일들을 다 기억하고 그 일들을 주께서 하셨다고 고백하고 있는 레위인들처럼 우리도 그런 존재로, 그런 찬양하는 사람들로 우리가 회개한다면, 하나님 앞에 그 사실을 다시 기억한다면 우리도 그 찬양을 동일하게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잖아요. 그런데 그리스도인에게는 주어가 바뀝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고백하냐면요, 참된 그리스도인은 내가가 아니라 주께서로 바뀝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나가 아니라 하나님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전에는 나였는데 이제는 하나님으로 바뀝니다. 전에는 우리 삶에, 내 삶에 내가 주인이었는데 이제는 내 삶에 하나님이 주인이 되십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긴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고 내가 해서 주께서로 바뀌었다고 하더라도요, 말만 그렇게 하고 삶의 모습은 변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 맡깁니다 라고 말은 하지만 내 삶은 하나님께 맡겼다고 말할 수 없는 부끄러운 모습들이 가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전히 하나님이 내 안에서 일하시는 건 변함이 없는데 내 모습은 그 하나님의 일하심에 따라가지 못하는 부끄러움이 우리의 삶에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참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가 변질되어 가는 것 같아요. 외식하는 모습이 나타나죠. 하나님을 잘 믿는 척하고 하나님을 잘 의지하는 척하는 그런 못된 기술이 우리에게 쌓여갑니다. 우리는 거룩하게 앉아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다는 것을 우리 스스로도 알고 있는데, 우리 정말 그 모습에서 돌이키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들 눈에 내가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처럼 보일까? 이런 포장하는 기술이 점점 더 쌓여가는 것 같아요. 바리새인 같은 외식의 모습이 우리 신앙의 본질이 되어 버리기, 버리게 되기까지도 우린 돌이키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는 우리의 모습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있는데요. 신앙에는 늦은 때가 절대로 없습니다. 신앙에는 여러분 늦었, 늦었기 때문에 이제는 돌아갈 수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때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가 어느 때든지 돌이키기만 하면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용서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주께서 그 모든 일을 하셨다고 레위인들이 뛰어 올라와서 고백할 때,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왔습니까? 네, 패역하고 배신하고 거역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모습으로 살아왔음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 구 장 십칠 절 하반절에 보면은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용서를 바라며 돌이키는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이 어떤 모습이든지 버리지 않으십니다. 넘어지고 쓰러진 그 사람을 독수리 날개로 업고 가시는 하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깨닫고 엎드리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또 본문에서 육 절부터 십오 절까지 반복돼서 나오는 단어가 있는데 그게 뭔지 아십니까? 본문에 반복되는 단어. 그것은 주시고입니다. 주께서 주시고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주께서 하셨는데 그걸 어떻게 하셨냐면 주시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그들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쫓아오는 자들을 돌을 큰 물에 던짐같이 깊은 물에 던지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시고 선한 율례와 계명을 그들에게 주시고 그들의 굶주림 때문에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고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주시고 주시고 또 주시고 또 주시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구에게 주십니까? 바로 회개하고 돌이키고 순종하는 자에게 주십니다. 아니, 우리가 연약하여서 넘어진 자들에게도 하나님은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시면 주 앞에 순종하여 엎드린 자에게 넘치도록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발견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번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날들 속에서 우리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내 인생에 힘들고 어려운 일들 물론 있죠. 그러나 우리의 비어있는 인생을 하나님은 풍족하게 채워주십니다. 주시고 주시고 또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하는 그 사람에게 주께서 주십니다. 이제 우리는 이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인생은 다르다는 것을, 위대하신 하나님이 인도하셔야만 비로소 내 인생이 정말 아름다울 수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세상에 우리의 삶에서 순종으로 증명해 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을 인정한다면 우리가 인생에서 겪는 어떤 일이든 사고든 사건이든 문제들이든 아무리 힘들다 해도 수월할 것이고요. 우리는 반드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내 인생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내 삶 전부를 맡겨드렸더니 주시고 주시고 백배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셨다. 부족함 없이 넘치도록 채워주셨다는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입에 가득하여서 여러분의 사시는 모든 날 동안에 찬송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들은 말씀.